트로트 신동에서 친히 왕관을 거머쥔 김용빈. 그는 이십여 년간 무대 위에서만 빛을 발하는 줄 알았지만 최근 전혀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대중을 깜짝 놀라게 했다. 바로 무려 팔 년 동안 교제해온 여자친구의 존재가 밝혀진 것이다. 그동안 철저히 숨겨져 있던 그의 연애 스토리와 그녀의 일상, 그리고 커리어가 하나둘 드러나면서 이토록 드라마틱한 러브스토리가 또 있을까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첫 만남 잊지 못할 이천십칠 년 봄날의 우연. 이천십칠 년의 어느 봄날, 아직 찬 기운이 채 가시지 않은 저녁 공기 속에서 김용빈은 친구의 권유로 소규모 모임 자리에 나섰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대신 평범한 카페의 노란 조명 아래 앉아있던 그는 공백기를 끝내고 다시 노래를 시작해야 한다는 압박감과 두려움 속에 묘한 긴장감을 품고 있었다. 그런데 그 순간 낯선 듯 낯설지 않은 따뜻한 기운이 스며들었다. 한서연, 천구백구십삼 년생의 평범해 보이는 여성이었다. 하지만 그녀가 입을 열자 차분하면서도 단단한 울림을 지닌 목소리가 사람들을 조용히 감싸 안았고 그 부드러운 눈빛은 오히려 용빈의 흔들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듯했다. 흥미롭게도 누군가 노래를 청하자 그는 잠시 머뭇거리다 결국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를 불렀는데 이 곡은 그의 인생과도 겹쳐 보이는 기묘한 울림을 주었고 모임에 있던 모두가 숨을 죽인 채 그 노래에 빠져들었다. 순간의 우연 같았던 그 노래는 사실상 두 사람의 인연을 예고한 운명 같은 장치였는지도 모른다. 이후 두 사람은 서로의 연락처를 주고받으며 조금씩 거리를 좁혀나갔고 우정이 사랑으로 변해가는 그 흐름은 너무도 자연스러워 마치 오래전부터 정해져 있던 이야기처럼 느껴졌다. 긴 공백기의 그림자 속에서 그들의 관계가 늘 꽃길만을 걸은 것은 아니었다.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김용빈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는 공황장애와 강박증이라는 거대한 벽이 자리하고 있었다. 무대 위에서 자유롭게 노래해야 할 가수가 역설적이게도 무대에 서는 것조차 버거워하며 심지어는 엘리베이터조차 타기 힘들었던 시절. 그는 스스로의 목소리를 의심했고 무대에 서는 것이 혹시 또 실수하지 않을까 하는 공포로 변하던 나날을 보냈다. 바로 그때 곁에 있던 사람이 서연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본업인 인테리어 디자이너 일을 병행하면서도 밤마다 용빈의 전화를 묵묵히 받아주었고 그가 가슴 깊이 묻어둔 불안을 끝까지 들어주었다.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함께 한강을 거닐며 바람에 실린 강물 냄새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르게 했고 때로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건네며 괜찮아, 네가 노래하는 순간만큼은 세상 누구보다 빛나라고 다독였다.
그 모습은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든든한 버팀목이었으며 주변 지인들이 사실상 서연이 없었다면 김용빈의 무대 복귀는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단언할 정도였다. 그녀의 헌신은 눈에 띄지 않았지만 바로 그 보이지 않는 헌신이 무너져가던 청년을 다시 노래하는 가수로 만들어 낸 가장 결정적인 힘이었다. 숨은 후원자, 그리고 깜짝 반전. 이십일 년 김용빈이 트롯 전국체전 무대에 오르던 날, 화려한 조명과 환호성 뒤편의 가장 어두운 구석, 객석 맨 뒷자리에 한 여인이 앉아 있었다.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았고 누구도 그녀의 존재를 기억하지 못했지만 매번 공연이 끝난 뒤 똑같은 자리에서 조용히 박수를 보내던 그 사람은 늘 거기 있었다. 공연 후 오늘 가족분이 오셨느냐라는 질문을 받자 김용빈은 순간 눈빛이 흔들렸으나 이내 잔잔한 미소로 고개를 저었다. 그러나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매번 보이는 낯익은 얼굴, 하지만 누구도 그녀를 알지 못한다는 호기심 섞인 시선. 에도 서연은 스포트라이트를 거부한 채 공연이 끝나면 그림자처럼 홀연히 사라졌고 오직 그와의 거리를 철저히 지키며 철저한 비밀 속에서 사랑을 이어갔다. 더 놀라운 반전은 그녀의 커리어였다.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안정적인 길을 걷던 서연은 어느 순간부터 무대와 조명, 이벤트의 세계에 이끌리기 시작했다. 단순히 연인의 공연을 바라보다가 감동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녀는 무대의 생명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관객의 함성이 어떻게 기획되고 설계되는지를 직접 보고 싶었다. 이천십구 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벤트 프로젝트 매니저로 완전히 커리어를 전환했다. 겉으로는 평범한 행사 기획자로 활동했지만 사실 그녀는 익명으로 여러 공연의 운영을 맡아왔다. 어려운 일화는 김용빈이 출연했던 몇몇 무대의 세부적인 동선이나 조명이 그녀의 손에서 조율되었다는 것이다. 관객들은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지만 사랑하는 남자의 노래가 가장 빛날 수 있도록 뒤에서 무대를 설계하고 관객들의 함성을 더욱 뜨겁게 만드는 장치들을 직접 만들어낸 주인공이 바로 서연이었다. 김용빈의 무대 뒤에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연출가가 존재하고 있었던 셈이다. 이천이십사 년 할머니의 소원과 그녀의 결단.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거대한 사건이 찾아왔다. 평생 그를 키워주고 가장 든든한 후원자였던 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것이다. 생전에 용빈아, 꼭 미스터트롯 무대에 서서 내 목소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줘라는 말을 남기고 눈을 감은 할머니의 부재는 그에게 또다시 커다란 상실감을 안겼다. 무대에 대한 두려움과 상실의 고통이 겹쳐 다시 주저앉을 뻔한 순간 서현은 누구보다 단호한 목소리로 그에게 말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에요. 용빈씨가 스스로를 치유하는 길이고 할머니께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 될 거예요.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결정적인 동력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 무대에 섰다. 결과는 모두가 아는 대로다. 대국민 투표 팔 주 연속 일 위라는 기적 같은 기록과 최종 우승. 그러나 가장 극적인 장면은 방송에 담기지 않았다. 시상식 직후 백스테이지, 환호와 플래시가 쏟아지는 무대 뒤에서 그에게 가장 먼저 달려와 눈물을 터뜨리며 안긴 이는 다름 아닌 서현이었다. 말없이 그의 어깨를 끌어안았고 그 순간 김용빈은 비로소 모든 두려움에서 해방된 듯 고개를 숙여 함께 울었다. 세상은 그 장면을 보지 못했지만 그날 백스테이지에서의 포옹은 아마 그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숨은 클라이맥스였을 것이다. 그녀의 사생활 화려하지 않은 그러나 단단한 삶. 서현의 삶은 겉으로 보기에 평범해 보이지만 들여다보면 누구보다 단단하고 치열하다. 연예계의 조명과는 의도적으로 거리를 두며 살아왔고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보다는 무대 뒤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과 감정을 움직이는 일을 택했다. 현재 그녀는 이벤트 프로젝트 매니저로 활동하면서 국내외 전시, 글로벌 브랜드 런칭, 대형 콘서트 기획 등 굵직한 프로젝트들을 도맡아 왔다. 를 아는 동료들은 프로젝트 일정 하나하나를 철저하게 관리하면서도 항상 따뜻한 눈빛으로 사람들을 챙기는 리더라고 말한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맡았던 일부 행사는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감각적인 연출로 회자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김용빈이 출연한 무대와 묘하게 연결되어 있었다는 사실이다. 마치 무대 앞에 그와 무대 뒤에 그녀가 서로 보이지 않는 끈으로 이어져 있던 셈이다. 또 하나의 일화는 반려견 김탄의 입양 과정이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공백기를 버티며 겨우 다시 빛을 찾던 시기에 서현은 힘든 날에는 작은 생명이 우리 삶을 환하게 밝혀줄 수 있다라는 말과 함께 토이푸들을 가족으로 맞이하자고 제안했다. 그렇게 해서 생긴 김탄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이어주는 매개체가 되었다. 팬들은 이제 에스엔에스 속 김탄의 사진을 보며 그 안에 숨겨져 있던 둘만의 비밀 코드가 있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다. 내 비밀, 이제는 공개된 사랑. 면 왜 두 사람은 그 오랜 세월을 철저히 비밀로 지켜왔을까? 김용빈은 최근 인터뷰에서 조심스레 속마음을 꺼냈다. 팬들에게는 언제나 무대 위 가수 김용빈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저를 끝까지 지켜준 사람이 있다는 걸 알리고 싶어요. 이 고백은 단순한 연애 사실의 공개가 아니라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외롭고 치열하게 버텨온 가수의 내면을 드러낸 순간이었다. 놀라운 점은 팬덤 사랑빈의 반응이었다. 대체로 가수의 열애 소식에는 격렬한 반응이 따르기 마련인데 이번에는 오히려 축복과 응원이 쏟아졌다. 그 이유는 명확하다. 누구보다도 오래 그를 지켜본 팬들이 그의 삶이 얼마나 외로운 투쟁이었는지를 알고 있었고 그 곁에 조용히 버팀목이 되어준 존재가 있었다는 사실에 오히려 안도와 감사의 눈물을 흘렸기 때문이다. 결국 이번 공개는 하나의 스캔들이 아니라 새로운 서사의 시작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무대 위에서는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이, 무대 뒤에서는 서현이라는 든든한 동반자가 함께 걷고 있다는 사실은 그를 더 이상 혼자가 아닌 함께 걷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었다. 이제 팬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흘리는 눈물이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지켜온 사랑과 이뤄낸 여정의 증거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깨달음은 김용빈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무게와 깊이를 더해주고 있다. 의 행보. 업계 관계자들은 이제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 황태자가 아니라 한 여성과 함께 인생을 쌓아온 진짜 어른 가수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말한다. 실제로 두 사람은 결혼까지도 진지하게 고민하는 단계라고 전해진다. 다만 아직 구체적 시기나 계획은 밝히지 않았다. 김용빈의 러브스토리는 단순한 연애담이 아니다. 이는 불안과 고통을 함께 이겨내고 공백기를 지나 무대 위에 빛을 되찾은 한 남자와 그 곁에서 묵묵히 손을 잡아준 한 여자의 이야기다. 그들의 팔 년은 조용했지만 어느 누구보다 뜨겁고 단단했다. 그리고 이제 대중 앞에 드러난 이 사랑은 또 다른 감동의 서막을 날리고 있다.